여행을 떠날 때 가장 걱정되는 일이 무엇일까요? 비행기 지연, 기내 서비스 혹은 날씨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수화물이 사라지는 상황은 많은 사람들에게 가장 큰 불안 요소입니다. 공항에서 짐을 기다리다가 자신의 수화물이 나오지 않으면 얼마나 당황스러울까요? 특히 11월처럼 여행이 많은 시즌에는 수하물 분실이 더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하물 분실은 충분히 해결 가능한 문제입니다. 중요한 건 적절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아는 것입니다. 수화물이 사라졌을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즉시 공항 직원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짐을 찾을 수 없는 경우 공항 내 수화물 수취대 근처에 있는 직원에게 바로 상황을 알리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수화물 수취대에는 대부분 수화물 분실 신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고 직원들이 분실된 짐을 추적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때 여권번호, 비행기 번호, 짐의 외형 등을 정확하게 기입해야 하며 짐의 색상, 크기, 브랜드 등도 세부 사항을 빠짐없이 적어야 합니다. 이는 수하물추적 시스템에 필요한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또한 짐이 분실된 경우에는 그 상황을 편하게 기다리기보다는 즉시 액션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항 직원은 수하물추적 시스템을 통해 분실된 짐의 위치를 확인하고 짐이 다른 곳으로 잘못 실려갔는지 아니면 운송 중 문제가 발생했는지 추적할 수 있습니다. 대개는 몇 시간 내에 짐이 발견되기 때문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짐을 추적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될 수 있으므로 대기하는 동안 긴장하지 말고 차분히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이 발생했을 때 공항 내의 수하물센터나 수화물 부서를 방문하여 상세한 신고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곳에서는 분실된 수화물의 상태를 체크하고 추적 번호를 통해 짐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때때로 추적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항공사 담당 부서로 직접 문의하거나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항 내에서의 즉각적인 대응이 중요하며 수화물 부서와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짐을 찾을 수 없다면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보상 절차에 대해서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수화물을 분실한 상황에서는 항공사의 보상 정책을 통해 임시 보상이나 대체 물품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항공사마다 보상 정책이 다를 수 있으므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분실 신고서에 필요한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특히 여행보험에 가입한 경우 분실된 짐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보험사의 규정도 미리 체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기 위한 절차는 몇 가지 단계를 거쳐 이루어집니다. 공항 직원의 도움을 받아 짐을 추적하고 필요한 문서와 정보를 제공하면서 빠르게 대처해야 합니다. 항공사의 지원을 받아서 짐을 추적하고 대체 물품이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침착함을 유지하고 항공사나 공항 직원과 협력하여 상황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수하물 분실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빠르고 정확한 대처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수하물이 분실된 상황에서는 공항에서 제공하는 대처 방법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단계에서 분실 신고서를 작성하고 공항 직원에게 상황을 알린 후에는 짐을 찾기 위한 구체적인 절차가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공항은 수하물추적 시스템을 사용해 짐의 위치를 추적하고 다른 곳으로 잘못 실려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하물추적 시스템만으로는 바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항공사와 긴밀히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수하물이 찾을 수 없는 상황이 오래 지속된다면 항공사에서는 보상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보상 절차는 수하물 분실이 발생한 후 24시간 이내에 시작되는 경우가 많으며 분실된 짐이 어디에 있는지 추적하는 과정이 포함됩니다. 항공사에서는 짐을 찾지 못한 경우 임시 보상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짐이 도착하지 않았을 때 필요한 의류나 물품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보상이 정확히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 보상 기준을 명확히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보상받기를 위한 첫 번째 조건은 분실 신고서를 빠르게 작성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짐을 분실한 승객에게 보상금을 지급하기 전에 분실 신고서를 작성하도록 요구합니다. 이때 짐의 색상, 크기, 브랜드, 내용물 등을 정확하게 기입해야 합니다. 또한 비행기 탑승 정보와 짐을 분실한 시간대 등의 정보도 함께 기입해야 합니다. 분실 신고서가 제대로 작성되지 않으면 보상 절차가 지연되거나 거부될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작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짐을 찾을 수 없다면 항공사는 보상 절차를 통해 금전적인 보상을 진행합니다. 이때 짐의 내용물에 대한 보상도 포함되므로 내용물 목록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귀중품이나 고급 브랜드 제품이 들어있다면 이를 구체적으로 기재하고 영수증이나 구매 증명서를 첨부해야 합니다. 짐을 잃어버린 날부터 일정 기간 내에 보상 신청을 해야 하므로 기한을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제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을 수 없다면 보험을 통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많은 여행보험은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 경우 분실 신고서와 기내에서 제공되는 영수증 등을 증빙 서류로 제출해야 합니다. 보험을 통한 보상은 항공사의 보상과는 별도로 처리되므로 보험회사에 상세한 증빙 서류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한 경우 짐의 내용을 정확히 기재하고 보험사의 규정에 맞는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또한 수하물 분실로 인해 발생한 기타 비용도 항공사나 보험을 통해 보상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짐을 찾지 못해 임시로 구입한 의류나 개인 용품에 대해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모든 비용이 보상되는 것은 아니므로 보상 가능한 항목에 대해서는 항공사나 보험사의 규정을 미리 확인하고 영수증을 꼭 보관해야 합니다. 수하물 분실을 대비한 또 하나의 팁은 짐의 중요한 정보를 기록해 두는 것입니다. 짐의 개인적인 정보를 적어두면 분실 시 쉽게 식별할 수 있기 때문에 짐 태그에 연락처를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짐의 사진을 미리 찍어두면 분실 시 짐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짐의 사진을 찍어두면 기내 수화물과 수하물추적 시스템에서 짐을 확인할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수화물이 분실된 후 짐을 찾을 수 없거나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에는 대체 수화물을 준비하거나 공항에서 제공하는 보상을 받는 것도 중요한 절차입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수하물 분실 시 고객을 위한 대체 물품 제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 서비스는 비행기 도착 후 짐이 오래 도착하지 않거나 찾을 수 없을 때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임시 의류, 세면도구, 화장품 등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을 제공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짐이 분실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기본적인 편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대체 물품을 제공받을 수 있는 조건은 항공사마다 다를 수 있으며 보통 수하물 분실 후 24시간 이내에 요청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짐을 찾을 수 없다면 일시적인 보상을 받으면서 짐을 추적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보상은 항공사의 정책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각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보상 범위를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의류나 기본적인 세면도구가 제공되며 고급 브랜드 제품이나 귀중품은 보상받기 어렵기 때문에 이에 대한 기준도 사전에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로 인한 불편을 최소화하려면 여행 전 수화물의 중요한 물건을 미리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여권, 카드, 기본적인 의약품은 기내 수화물에 별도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자기기나 중요 서류도 기내 수화물에 넣어두면 수하물 분실 시에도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여행 가방에 중요한 물건을 넣지 않고 기내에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시 항공사와의 소통은 효율적인 해결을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항공사 고객 서비스나 수하물 부서와 지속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상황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하물 분실이 발생했을 때 항공사는 일반적으로 24시간 이내에 짐을 추적하여 고객에게 상태를 알려줍니다. 짐을 찾을 수 없다면 항공사는 보상 절차를 안내하고 고객이 필요한 물품을 임시로 제공합니다. 이때 보상 금액과 지급 조건은 항공사의 정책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해결 과정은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항공사의 지원을 받으며 상황을 추적하고 보상받을 수 있는 항목을 잘 준비하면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행보험에 가입된 경우 분실된 짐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보험사의 경우 분실 신고서와 함께 영수증을 제출하면 분실된 물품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보험 계약의 보상 한도 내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험을 활용하는 방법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행보험은 수하물 분실뿐만 아니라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나 문제에 대한 보상도 제공합니다. 여행보험 가입 시에는 수하물 분실 외에도 긴급 의료비나 여행 취소 등에 대해서도 포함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은 보험 약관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기 전 보험 약관을 자세히 읽어본 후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외에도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는 과정에서 짐의 내용물을 기록해 두는 것도 유용합니다. 짐의 내용을 사진으로 찍어두고 주요 물건들에 대해 구매 영수증을 준비해두면 보험사나 항공사에 제출할 때 유리합니다. 기내 물품이나 소지품이 포함되어 있다면 이를 세부적으로 기록하여 분실 신고 시 빠짐없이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지 못한 경우 그 상황을 더 이상 미룰 수 없기 때문에 항공사와의 지속적인 소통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하물추적 시스템을 통해 항공사는 짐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24에서 48시간 이내에 짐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긴 시간이 지나도 짐이 발견되지 않으면 보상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짐의 내용이나 구매 영수증을 제출하면 보상받기 위한 필수 서류가 되기 때문에 항공사에 요구하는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로 인한 보상은 짐의 내용물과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게 진행됩니다. 고급 브랜드의 제품이나 귀중품을 짐에 넣었다면 보상금이 그에 맞는 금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물품이나 기본적인 의류는 보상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 시 수하물 보상이 포함되어 있다면 보험 한도 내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므로 보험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험사와의 소통 또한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영수증, 구매 내역, 짐의 사진을 제출하는 것 외에도 기타 관련 서류를 정확히 제출해야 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 항공사의 보상 정책에 따라 대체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분실된 수하물에 대해 임시 보상을 제공하고 짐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릴 경우 기본적인 의류나 세면도구와 같은 물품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항공사에서는 대체 물품 제공 외에도 금전적 보상이나 포인트 적립을 통해 손해를 보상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보상 범위가 항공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 항공사의 정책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을 분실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는 것입니다.
분실 신고서 작성 후 수하물 추적 시스템에 정보가 입력되면 짐을 찾을 확률이 높아지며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대체 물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분실 신고서가 정확하게 작성되지 않으면 보상 처리가 지연되거나 거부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내 수화물에 중요한 물품을 보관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귀중품이나 소중한 물건은 수화물에 넣지 않고 기내 수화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분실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전략입니다. 여행보험을 가입한 경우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여행보험에서는 수하물 분실에 대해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손해를 입은 물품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서는 수하물 분실 신고서, 영수증, 짐의 사진 등을 증빙 자료로 요구하며 분실된 물품의 내용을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험의 보상 한도가 있으므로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은 보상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할 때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고 보험의 조건에 맞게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수하물 분실 후에도 대체 품목을 제공받을 수 있는 항공사의 정책이 다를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일부 항공사는 분실된 수화물에 대해 임시 의류나 세면도구만 제공하는 반면 기타 항공사에서는 영수증을 통해 대체 물품을 제공하거나 포인트를 적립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상을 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항공사의 정책을 미리 확인하고 적절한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지 못한 경우 그 상황을 더 이상 미룰 수 없기 때문에 항공사와의 지속적인 소통이 매우 중요합니다. 수하물추적 시스템을 통해 항공사는 짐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고 일반적으로 24에서 48시간 이내에 짐을 찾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긴 시간이 지나도 짐이 발견되지 않으면 보상 절차로 넘어가게 됩니다. 이때 짐의 내용이나 구매 영수증을 제출하면 보상받기 위한 필수 서류가 되기 때문에 항공사에 요구하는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로 인한 보상은 짐의 내용물과 손상 정도에 따라 다르게 진행됩니다. 고급 브랜드의 제품이나 귀중품을 짐에 넣었다면 보상금이 그에 맞는 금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물품이나 기본적인 의류는 보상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보험 가입 시 수하물 보상이 포함되어 있다면 보험 한도 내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으므로 보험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험사와의 소통 또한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영수증, 구매 내역, 짐의 사진을 제출하는 것 외에도 기타 관련 서류를 정확히 제출해야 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 항공사의 보상 정책에 따라 대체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분실된 수화물에 대해 임시 보상을 제공하고 짐을 찾는 데 시간이 걸릴 경우 기본적인 의류나 세면도구와 같은 물품을 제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항공사에서는 대체 물품 제공 외에도 금전적 보상이나 포인트 적립을 통해 손해를 보상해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보상 범위가 항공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각 항공사의 정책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화물을 분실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시간을 최대한 단축시키는 것입니다. 분실신고서 작성 후 수하물추적 시스템에 정보가 입력되면 짐을 찾을 확률이 높아지며 항공사에서 제공하는 대체 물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하지만 분실 신고서가 정확하게 작성되지 않으면 보상 처리가 지연되거나 거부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내 수화물에 중요한 물품을 보관하는 것 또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귀중품이나 소중한 물건은 수화물에 넣지 않고 기내 수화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분실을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전략입니다. 여행보험을 가입한 경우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대부분의 여행보험에서는 수하물 분실에 대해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손해를 입은 물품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사에서는 수하물 분실 신고서, 영수증, 짐의 사진 등을 증빙 자료로 요구하며 분실된 물품의 내용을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보험의 보상 한도가 있으므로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은 보상받지 못할 수 있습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할 때 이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고 보험의 조건에 맞게 서류를 준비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또한 수하물 분실 후에도 대체 품목을 제공받을 수 있는 항공사의 정책이 다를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일부 항공사는 분실된 수화물에 대해 임시 의류나 세면도구만 제공하는 반면 기타 항공사에서는 영수증을 통해 대체 물품을 제공하거나 포인트를 적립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상을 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항공사의 정책을 미리 확인하고 적절한 대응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짐을 찾을 수 없거나 분실된 짐이 시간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는 경우 보상 절차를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항공사의 수하물 보상 절차는 각 항공사마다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분실 신고서를 작성한 후 짐의 내용물과 구매 영수증 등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때 분실된 짐의 종류에 따라 보상 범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의류, 전자기기, 귀중품 등의 항목이 포함된 짐은 보상 금액이 다르게 책정되기 때문에 세부 항목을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상 절차를 진행할 때 영수증이나 구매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고급 브랜드의 물건이나 전자기기가 분실되었을 경우 구매 영수증이 있어야만 보험사나 항공사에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점은 영수증을 분실했을 경우 구매 내역이 있는 카드 명세서나 온라인 쇼핑몰 주문 내역을 제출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해당 증빙 서류를 제출함으로써 보상 절차가 보다 원활히 진행될 수 있습니다. 수하물 보상에서 중요한 또 하나의 점은 분실된 짐에 대한 보상 한도입니다. 항공사나 여행보험의 보상 한도는 각각 다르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항공사는 수하물 분실에 대해 일정 금액을 보상하지만 고급 물품이나 귀중품에 대한 보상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액세서리나 전자기기는 보상 한도 내에서만 금액을 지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분실 신고서를 작성할 때 물품의 가치를 정확히 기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상 금액은 물품의 가치를 기준으로 산정되므로 금액을 최대한 높게 책정하려면 정확한 내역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보험을 통해 보상받을 수 있는 물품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미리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했다면 수하물 분실 시 보상을 받는 것이 가능합니다. 여행보험은 수하물뿐만 아니라 기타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나 의료비, 여행 취소 등에 대한 보상을 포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은 대부분 보험사의 약관에 명시되어 있으므로 보험 가입 시 약관을 잘 읽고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보험 보상 한도와 보상 조건이 명확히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보험 가입 전에 이 부분을 확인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수하물 분실 후 보상 절차에서 보험사의 대응 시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보험사는 수하물 분실 신고 후 보상 처리까지 일정 기간이 소요됩니다. 보통 2주에서 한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될 수 있으므로 대기 기간을 감안하고 꾸준히 진행 상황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보험사로부터 연락이 오지 않거나 처리가 지연된다면 보험사에 직접 문의하여 진행 상황을 체크하고 필요한 추가 서류를 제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후 보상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분실된 짐을 찾기 위해 항공사와 보험사의 지원을 받으며 필요한 서류를 빠짐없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상 한도와 보상 기간을 이해하고 꼼꼼한 문서 작성을 통해 불필요한 지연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짐을 잃어버린 상황에서 정확한 기록과 소통이 핵심이므로 자세한 내용을 기록하고 모든 서류를 보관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상황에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바로 예방과 대비입니다. 비행기 탑승 전에 수하물 분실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불필요한 스트레스와 불편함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짐을 포장할 때부터 수하물의 관리까지 주의 깊게 살펴보면 분실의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하물에 개인적인 정보를 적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태그에 이름, 전화번호, 주소를 명확히 기입하고 여권번호나 항공편 정보를 적어두면 분실 시 짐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짐의 사진을 찍어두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짐을 찍은 사진은 기내 수하물과 수하물 추적 시스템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짐을 포장할 때 중요한 물건은 기내 수하물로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귀중품, 전자기기, 여권, 카드 등은 기내 수하물에 넣어두면 분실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하물에 중요한 물건을 넣지 않고 기내에서 직접 관리하는 것이 분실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전자기기나 소중한 물건은 수하물에 넣지 않도록 하고 기내에서 직접 관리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여행보험은 수하물 분실 외에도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나 기타 문제에 대한 보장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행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중요한 대비책이 됩니다. 대부분의 여행보험에서는 수하물 분실에 대한 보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수하물 분실 시에는 기본적인 물품뿐만 아니라 귀중품에 대해서도 일정 부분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여행보험에 가입하기 전 보상 범위와 한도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보험사의 약관을 확인하고 보험 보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하물 분실 예방을 위한 또 다른 팁은 수하물 라벨을 두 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수하물에 부착된 라벨이 정확한 비행편과 일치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수하물 라벨이 잘못 부착되면 짐이 잘못된 곳으로 보내질 수 있습니다. 수하물 태그에는 항공편 번호와 도착지 정보가 정확히 기재되어야 하며 잘못 부착된 라벨이 없도록 정확하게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비행기 탑승 전 짐을 점검하는 것도 중요한 예방책입니다. 수하물에 적합한 물품만 넣고 불필요한 물건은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에서 금지된 물품이나 액체류가 짐에 포함되지 않도록 여행 전에 수하물 규정을 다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짐을 가볍고 효율적으로 포장하면 수하물 분실뿐만 아니라 기내 반입에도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수하물 분실은 누구에게나 발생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빠르고 정확하게 대처하고 적절한 예방책을 마련하면 불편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항공사와의 협력을 통해 수하물추적 시스템을 잘 활용하고 보상 절차를 미리 숙지해두면 분실된 짐을 찾는 데 더 용이합니다. 또한 여행보험에 가입하여 기타 여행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에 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하물 분실은 예기치 못한 상황이지만 올바른 대처법을 알면 여행을 더욱 원활하고 즐겁게 만들 수 있습니다.